네, 오늘 이제 조국 테마주가 또 테마주 내에서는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장격이라고 불리는 종목이 화천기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화천기계에 대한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은 급락 이후에 하한가 마감을 했는데, 사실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정치 테마주라는 게 딱 끝나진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화천기계도 여기 상한가를 쳤잖아요. 계속 죽는 흐름은 아닐 거예요. 분명히 기술적 반등이든 아니면 다른 이슈에 의한 반등이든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관련 내용을 보시면은 조국 법무부 장관이 검찰개혁을 위한 불쏘시개 역할은 여기까지라는 제목의 입장문을 통해서 가족으로 돌아가겠다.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뭐죠? 조국 법무부 장관이 사퇴를 했습니다. 이게 뭐 사퇴가 이제 옳다 그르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건 이제 각자의 성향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개인의 선택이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정치 테마주라는 게 당장 이제 뭔가 정치선을 떠난다고 해서 영영 돌아오지 않는다는 보장이 있는 것은 사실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언제나 리프레시되고 다시 한번 부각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안철수 전 의원이 정계 복귀설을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미국행을 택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안랩과 써니전자가 한두 차례 밀렸어요. 근데 오늘 이제 이 조국 사퇴 이슈로 인해서 윤석열 관련주가 물론 가장 많이 올렸지만 안철수 관련주도 올랐고 다른 정치 테마주들이 대부분 올라가요. 그리고 지금 네이버 포털에서 안철수를 검색을 하시면 정계에 언제 복귀할 것이다라는 기사가 쏟아집니다. 본인이 부인을 한다고 테마성이 벗겨지는 것은 아니에요. 정말 벗겨지려면 나는 절대 정치판에 죽을 때까지 뭐 발을 들이지 않겠습니다라는 각서를 쓰고 뭐 돌아오면 전 재산을 사회에 환원한다든지 뭐 이 정도의 정말 문서로 증명된 게 아니면 이 정치판이라는 것은 정말 하루가 다르게 말이 바뀌는 거거든요. 정치에 관심이 없다, 이제 떠날 것이다 라고 하면서도 돌아온 게 정치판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정치 테마주는 죽지 않는다. 다만 잠시 쉴 뿐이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조국 법무부 장관 사퇴 기사가 오늘 나왔어요. 근데 보시면은 어떤 기사들이 많이 나오면 거취 기사가 많이 나와요. 사실상은 뭡니까? 법무부 장관에서 사퇴하고 가족으로 돌아갔다라는 건 뭐예요? 정치인에서 자연인, 일반인의 신분으로 돌아간다라는 개념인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조국 관련해서는 정치 프레임을 씌우지 말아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어떤 내용들이 나오느냐. 일단 뭐 서울대로 복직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들. 그 다음에 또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내년 4월 총선 출마 가능성. 네. 조국 장관 같은 경우에 이제 장관 후보자로 거론이 됐을 때 그 차기 대선 주자로서도 좀 지목을 받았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장관으로서 검찰개혁을 마무리한 다음에 고향인 부산에서 총선 출마 후 대선 후보로 나올 수 있다. 이런 전망도 있었어요. 이전에 그 박지원 의원이 부산에서 총선에 나올 수 있다는 언급도 하기도 했었거든요. 물론 지금은 전혀 그런 입장은 아니죠. 일단은 그 법무장관직 내려놓고 가족으로 돌아간 거니까. 하지만 나중엔 사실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부분이 있는 거고요. 이 부분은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달 초에 기자간담회를 했잖아요. 그래서 법무장관 이외에 어떤 공직도 탐하지 않겠다라고 했어요. 이것은 이제 향후 대선, 총선 이런 것에 나오진 않겠다라고 한 건데, 이런 말들이 정치권에 100% 다 지켜지는 건 아니에요. 결국은 이제 여론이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조국 법무장관이 사퇴한 것이 잘 됐다, 더 이상 돌아오지 마라 라는 여론이 대다수를 이룬다면 어차피 돌아와도 의미는 없으니까 오지 않을 겁니다. 다만 지금 정치권의 문제는 대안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너무 많아. 근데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덜 미운 놈한테 떡 하나라도 주는 심정이란 말이에요, 지금 상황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 어떤 이유로 물러난다고 하더라도 뭔가 강력한 이제 정치적인 그런 지지를 한 몸에 받는 새로운 인물이 솟아오르지 않는 이상은 언제든지 복귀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같은 원리로 뭐도 그랬냐면 예전에 이제 그 홍정욱 관련된 종목도 사실 이제 마찬가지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KNN 보시면은, 자, 홍정욱 관련주가 이제 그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렇죠? 네, 딸의 악재 소식으로 떨어졌다가 지금 보시면 어때요? 또 꾸역꾸역 올라간단 말이에요. 안철수 관련주 어때요? 여기서 급락하다가 또 어때요? 또 꾸역꾸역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쵸? 자, 화천기계, 조국테마주. 일단은 급작스럽게 법무부 장관직을 내려놨죠? 급락했습니다. 하한가까지 갔어요. 근데 앞으로 흐름이 어떨까? 계속 떨어질까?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치 테마주라는 것은 언제나 잠시 쉴 뿐이다. 언제든지 다시 움직일 수 있다. 네, 이런 관점이에요. 근데 이런 시기나 이런 것들을 예측하기는 사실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어렵죠.
그래서 이제 투기성이 짙다는 것이고, 근데 오늘 영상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정치 테마주를 한번 엮인 종목이 그 정치인이 뭔가의 악재, 그 악재가 거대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 당시 혹은 그로 인해서 며칠 이후까지 혹은 한동안은 주가가 약세, 하한가 보여줄 수 있습니다만 어떠한 경위로든 복귀할 수 있는 1%의 가능성이 열려있는 경우에는 언제든지 다시 반등할 수 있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염두를 하시고 정치 테마주를 매매하시는 분들은 흐름을 좀 참고해서 보셔야겠다. 이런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